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국토위원으로서 오늘 성명을 발표하고자 합니다. 많은 분들이 기사를 보셨겠습니다만 어제 시민단체에 의해서 발표됐던 엘에이치 임직원들의 백억대 투기에 국민들은 분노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지분을 나누고 은행에 수십억 대출까지 받아가면서 토지를 매입한 이들의 행태는 치밀함을 넘어서 파렴치한 국민 기만 행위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무능한 부동산 정책으로 서민들은 내 집 마련의 꿈조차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정작 정책 관련자들이 제 입속을 챙기는 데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공직자 윤리법 위반, 부패방지법 위반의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또한 부동산 실정에 신음하는 국민 앞에 절대 해서는 안 될 국기문란 행위입니다. 엘에이치 사장 재임 시절에 변창흠 지금 장관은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이 제일 잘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직원들이 국민들을 농락하는 희대의 투기를 벌이는 동안 그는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그럼에도 장관은 어제 뜬금없이 청렴도를 높이라는 유체 이탈 발언으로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의 재임 시절 벌어진 일을 자신의 국토부의 전수조사, 그리고 엘에이치에는 진상조사를 명했습니다. 고양이에게 생선을 맡기는 격입니다. 이쯤이면 덮자는 겁니까? 이미 이천십팔 년에도 삼 기 신도시 후보지 도면이 유출되는가 하면 여당 의원이 자신의 지역구처럼 납득할 수 없는 사건이 또 벌어진 것입니다. 부랴부랴 내놓은 꼬리 자르기식 대응을 우리 국민의힘이 믿을 수 없는 이유입니다. 이에 국민의힘 국토교통위원회 위원 일동은 다음의 사항들을 요구합니다. 첫째, 오늘이라도 즉각적인 상임위 소집을 통해서 사건의 진상을 국회 차원에서 국민 앞에 낱낱이 밝혀야 합니다. 둘째, 민주당은 삼 기 신도시 전체를 대상으로 엘에이치와 국토부는 물론 관련 부처 공무원 그리고 그 지인과 친인척 등에 대한 철저한 공동조사에 응해줄 것을 요구합니다. 셋째, 공익감사 청구와 함께 검찰은 이 사건에 대해 즉각 수사에 착수해 주십시오. 만약 정부와 여당이 진실을 밝히는 데에 협조하지 않을 경우 국민의힘은 별도의 사법 절차를 밟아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